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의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우리가 맞이한 이천이십이 년 일 년 동안 살아가는데 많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좋은 일도 있을 것이고 나쁜 일도 있을 것이고 웃을 일도 있을 것이고 슬픈 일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절대 언약 속에 있는 렘넌트는 그것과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축복을 조금만 누린다면 이십사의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렘넌트들은 응답받으려고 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무엇에 관심 갖고 집중했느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속에 모든 것을 회복시키려고 노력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것을 놓치지 않고 이 속에 있기를 힘썼다는 것입니다.
육신적인 경쟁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처음부터 영적 서밋이 되어서 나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삼칠의 응답 이십사는 어디 가야 있는 게 아니고 이미 내 안에 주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삼칠의 응답을 받기 시작하면 응답은 계속 새롭게 올 것입니다. 이미 이삼칠은 시작됐습니다. 이삼칠은 우리의 미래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가는 현장에 이삼칠의 응답이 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떠난 이후에도 이삼칠의 응답은 후대들에게 계속되어질 것입니다. 결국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이삼칠 현장에 서게 되는 그 자리에 여러분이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평생 나가는 길은 이삼칠의 길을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평생의 길을 살펴보고 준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다면 하나님은 정확하게 여러분 개인도 가정도 가문도 모든 학업과 직장과 산업과 교회와 시대를 이삼칠로 하나님이 인도해 가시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보입니다. 이삼칠의 응답 이십사를 가진 사람은 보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한국에서 다민족을 만났을 때 아, 이삼칠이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민족 사람이 보일 때 아, 오천 종족의 길이 여기에 있구나, 이렇게 생각되어지고 보여지는 사람은 이삼칠 응답의 이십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삼칠 응답의 이십사의 길을 가는 자들에게 빛을 비추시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좌에서 시공간을 초월하여 구체적이고 세밀하게 빛을 비추어 나갈 것입니다.
아무도 모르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 사탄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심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저는 여러분과 함께 결론을 딱 내려야 됩니다. 무슨 결론이냐? 요셉은 노예로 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감옥에 갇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총리가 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아닙니다. 아무 핑계댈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복음을 가진 유일한 서밋이기 때문에 그렇고, 그 복음이면 이삼칠 나라를 충분히 살리고도 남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어떤 것에도 속지 마세요. 여러분 자신에게도 속지 마시고 학업과 직장과 산업과 가정과 교회와 모든 것 속에서 절대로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절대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그것을 통하여 이삼칠 전도의 응답을 여러분에게 주실 것이고 확인시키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로 하나 되어서 이삼칠 영적 통신망을 만드는 것입니다. 주사랑교회는 망대 파수꾼입니다. 저 높은 계양산도 있는가 하면은 계양산보다 더 높은 관악산도 있고 관악산보다 더 높은 한라산, 백두산도 있어요. 이 땅에는 백두산이 최고 높은 게 아닙니다. 저 히말라야 산도 있습니다. 아직 인간의 발걸음이 닿지 않는 더 높은 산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저 김제를 평야라고 하지 않습니까? 김제 평야에 갔는데요, 야트만한 언덕이 하나 있어요. 거기가 김제에서 최고로 높은 산이래요. 거기에 전망대가 있는데 조그만해요. 근데 그 조그만 산인데도 정상에 올라가면은 김제 평야가 다 보이는 거예요. 무슨 말씀 드리려고 하느냐? 주사랑교회가 망대 파수라고 해서 너무 적네? 아닙니다. 널따란 광야에서는요, 돌산 조그만 것만 있어도 그게 산이에요.
이삼칠 나라 전도의 응답의 망대 파수가 바로 주사랑교회라면은 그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영적 안테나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성도들이요, 통신망이 되어서 다 기도로 통하고 복음으로 통하고 이삼칠 전도의 응답으로 통하는 거예요. 집에 있든 학교에 있든 직장에 있든 교회 안에 있든 통신망은 뭐냐? 다 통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로 파수꾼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로 서로를 치유해 주시는 겁니다. 기도로 왕, 제사장, 선지자의 대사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준비하시고 응답하실 것인데 그 길이 바로 언약의 여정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보좌와 통하는 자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보좌는 하나님이 천군 천사, 사자를 파송하는 파송처입니다. 천군은 뭐냐? 주의 백성들이 영적인 싸움을 할 때 돕는 천사가 천군이에요. 천사는 주의 백성들을 보호하고 지키기 위해서 보내는 것이 천사입니다. 사자는 하나님이 중요하게 전달할 메시지가 있을 때 파송하는 것이 바로 사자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영적 싸움할 때 천군을 보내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십이 년도에 위험과 어려움과 고난을 당할 때 보호하고 지키기 위해서 천사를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받을 때, 말씀 앞에 설 때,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릴 때 주의 사자를 보내셔서 말씀을 허락해 주시고 말씀을 깨닫는 길로 인도해 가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렇게 완벽한 보좌의 축복을 누리면서 사는 거예요. 이것을 누리며 사는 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또, 또 뭐가 있느냐? 전달하는 게 있습니다. 무엇을 전달합니까? 창세기 삼십칠 장 일 절로 십일 절에 태양과 달과 별이 절을 했다. 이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다.
뭐 하라고요? 이삼칠 나라의 복음을 전달하라고 주신 것이에요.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로 육 절에 보디발 집에 노예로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이 언약의 복음을 전달하는 전달자로 보내셨다는 사실을 요셉은 안 것입니다. 창세기 사십 장 일 절로 이십삼 절에 감옥에 들어간 것은 정치인들에게 정확한 복음을 주어서 이들을 치료하고 살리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치료하고 살려서 무엇을 할 건데요? 아닙니다. 이들을 치유하고 살려놓으면 이들이 이삼칠 나라의 복음을 전달하는데 가장 중요한 도로가 되고요, 발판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걸 아시고 미리 준비해 놓으신 겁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일 절로 삼십팔 절에 노예로 들어간 신분이 말입니다. 죄인으로 감옥에 있는 신분이 말입니다. 왕궁에 들어가서 왕을 대면하는 문이 열리게 된 겁니다. 이게 하나의 드라마로 보면은 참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드라마는 작가가 대본을 쓴 대로 연기만 하면 되지 않습니까? 이거는 작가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대로 인도해 가시는 겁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대본을 받았습니다. 언약을 잡았습니다. 그 언약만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 언약이 뭐냐? 이삼칠 전도의 응답을 이십사 시간 따라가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보세요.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로 오 절에 드디어 형제들을 만나고 가족을 만나게 됩니다. 이삼칠 나라의 전도의 응답이 멀리 있는 게 아니고 특별한 기술과 전문성에 있는 게 아니에요. 전 세계에 쌀을 팔면서 이삼칠 선교를 한 겁니다. 쉽지요. 전 세계가 기근이 들어서 쌀을 구할 수가 없고 양식이 떨어지는데 그 쌀을 창고에 저장했다가 쌀을 내주는 거예요.
요셉은 전 세계에 선교하면서 쌀을 팔았습니다. 요셉의 허락이 없이는 쌀 한 톨도 팔 수가 없어요. 요셉의 도장이 찍혀야만이 쌀을 팔 수가 있습니다. 작은 나라는 왕들이 와서 무릎을 꿇어야 쌀을 구해갈 수가 있어요. 왕이 보낸 사신들이 와야만 쌀을 구해 팔 수가 있어요. 쌀이 아닙니다. 사느냐 죽느냐 중요한 양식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학교에, 직장에, 산업에 지금 그 위치에 두셔서 여러분이 아니면 절대로 안 되도록 딱 만들어 놓으면 여러분 앞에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구나. 하나님이 문을 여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쫓아가서 다가가서 하는 게 아니라 열방이 몰려올 수밖에 없구나. 아들, 딸들이 찾아올 수밖에 없구나. 이방인들이 찾아와서 무릎을 꿇고 복음을 받고 답을 얻고 나도 살기 위해서는 신앙생활을 예수를 믿어야 되겠구나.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와 같은 이삼칠 전도의 응답이 이십사 시간 열려지고 허락되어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대하시고 딱 말씀을 붙잡고 확신을 가지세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복음 받을 자들이 밀려올 것이다. 여러분의 직장의 산업의 교회에 부흥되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셉은 쌀을 구입하러 온 사람들에게 쌀을 팔면서 뭐 했습니까? 언약을 설명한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예수 믿어라, 예배드리라, 그게 아니라 힘을 줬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여러분들은 응답 이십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힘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학교에서도 힘을 주고 직장에서도 힘을 주고 산업 속에서 여러분 신앙생활 속에서 힘을 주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미 보호자의 능력 다섯 가지 힘을 갖고 있잖아요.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의 힘을 하나님이 주셨지 않습니까? 이것 가지고 힘을 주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늘의 메시지를 늘 받는 사람이다.
이것을 안테나라고 합니다. 이것을 보고 이정표라고 합니다. 이것을 가리켜 복음 측정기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늘 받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복음 측정기가 있어야 돼요. 이상하게 나에게 우리 가정, 직장, 산업에 재앙이 들이닥친다. 이상하게 생각할 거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안테나입니다. 복음이 회복되면요, 학교도 살고 직장도 회복되고 사업도 회복되고 가정도 모든 것이 회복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조금 회복되려고 하면은 다른 걸 붙잡거든요. 그래서 또 안 되는 거예요. 조금 뭐가 된다. 더 바짝 복음 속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맛만 보고 끝날 겁니까? 아예 성공을 해버려야지. 시작하고 말 겁니까? 아예 정상에 앉아버려야 될 거 아닙니까? 재앙을 보는 측정기가 있어야 됩니다. 언제 재앙이 들이닥쳤는지 보면 압니다. 나에게, 우리 가정에, 우리 후대와 직장과 산업에 언제 재앙이 들이닥쳤느냐? 간단합니다. 내가 복음이 약할 때요. 복음이 약하니까 교회 가는 게 피곤해지고 싫어집니다. 예배가 자꾸 멀어집니다. 말씀이 귀찮아집니다. 아, 내 생각대로 내가 마음이 원한 대로 편하게 사는 게 좋습니다. 그때 뭐가 오느냐? 이상하게 뭐가 오기 시작합니다. 어느 날 이십사를 발견합니다. 이십사란 말은 나를 쪼이란 말이 아니에요. 긴장하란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아파트 단지에 보면은 경비가 있어요. 경비가 이십사를 하는데 안 먹습니까? 안 쉬고 안 잡니까? 할 거 다 합니다. 하면서 이십사 하는 거예요. 이십사라는 것은 내가 늘 잊어버리고 사는데 호흡을 하고 있는 겁니다.
몇 초만 호흡이 중단되면 심장이 멎습니다. 호흡이 답답해집니다. 생활이 아주 불편해지죠. 이십사라는 것은 내가 의도하지 않고 그런데 의도되어지는 것이 바로 이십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은혜 속에 있으면 돼요. 은혜의 자리에 있으면 돼요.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의 역사가 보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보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되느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이천이십이 년도에 여호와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심으로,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되신 그 여호와를 내가 사랑하나이다. 에스더는 어려울 때 죽으면 죽으리이다. 아, 죽게 되면 죽어야지 피한다고 삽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붙잡고 그 안에서 은혜를 받으며 한 해를 살아가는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이삼칠에 전달할 자입니다. 우리가 메시지도 잘 받아야 되겠지만 전달을 잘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신다면은 수신처가 있지 않습니까? 어딘가에 전달할 곳이 있어서 이 메시지를 내게 주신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실 때에는 목표가 있단 말이에요. 목적지가 있단 말이죠. 메시지의 수신처가 어딜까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정확한 언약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이 메시지를 전달할 수신처가 누구냐? 형들입니다. 보디발입니다. 장관입니다. 왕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나에게 메시지를 주신 것은 가장 가까운 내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전달하라는 거예요. 학교 다니는 렘넌트에게는 그 학교에 가서 전달하라는 겁니다. 직장인은 그 직장 안에 있는 나와 가까운 사람에게 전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사업을 하지만 그 안에서도 가까운 사람이 있잖아요. 그 사람이 나에게 메시지를 주시고 전달해야 될 수신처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사건이 바로 메시지를 전달할 수신처입니다. 노예로 갔지요. 감옥이라는 사건이 일어났지요. 왕궁에 들어가게 됐지요. 이 사건은 끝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사고 나면은 아이고 이제 끝났네, 이제 망했네, 이제 할 수 없네, 끝으로 생각을 하니까 원망, 불평, 낙심, 포기합니다. 받아합시다. 모든 사건은 시작이다. 모든 사건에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나는 이 사건 때문에 망할 사람이 아니야. 이 문제 때문에 무너질 사람이 아니야. 나는 보좌의 축복을 받은 사람, 하나님의 메시지를 가진 사람이야. 하나님이 주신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 그래서 내게 와 있는 이 사건은 새로운 시작이 되는 거야. 모든 사건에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어질 수신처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여러분이 만난 문제, 여러분에게 일어난 사건, 여러분이 가는 그곳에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전도자가 있는 곳에는 반드시 세계복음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과 사건을 기도로 시공간을 초월해버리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결론을 가지고 우리가 돌아가야 됩니까? 지금부터 세 가지 원네스를 하면 됩니다. 첫 번째로 학업에 원네스를 하시, 직장에 원네스를 하시, 산업에 원네스를 하시면 증거가 올 겁니다. 반드시 보좌와 세계와 나 자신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응답이 오게 될 겁니다. 이제 우리는 세 가지 시스템을 만들면 됩니다. 어떤 시스템이냐? 그리스도로 오직하는 시스템을 가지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로 유일성의 축복을 가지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재창조하시는 시스템을 이루실 것입니다. 요셉 한 명이 이것을 다 했습니다. 이것을 하도록 하나님이 다 주셨기 때문에 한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삼칠 전도의 응답을 평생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 내가 기뻐하는 것, 나에게 유익되는 것을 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하십시다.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될 것은 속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불 가운데 들어가면 여호와께서 건져 주실 것이다. 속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이 주의 천사를 보내셔서 그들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의 천사를 보내셔서 이천이십이 년도 여러분들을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천군을 파송하셔서 모든 대적이 무너지고 쫓겨가는 역사를 이루게 할 것입니다. 오늘 언약을 붙잡으시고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출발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